이 새벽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의 역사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교훈은 삶의 어느 부분까지 적용될까요? 일부분 적용되는 것입니까? 아니면 전체를 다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겁니까? 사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삶 전체를 다스린다고 생각하고 믿지만 현실적으로 보면 사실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우리 자신을 발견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아직까지 우리 안에 있는 죄된 본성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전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고집이나 우리의 욕심들을 자꾸 드러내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순종이라고 하는 것, 순종하고 싶은 것을 순종하는 것이 순종이 아니라 사실 순종할 수밖에 없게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의 순종인 것 같아요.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순종하게 만드실 때 우리를 깨트리십니다. 우리를 내려놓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아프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픔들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게 하셨다면 사실 그 아픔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견책하시는 하나의 과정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언의 말씀을 사실 보면서 이 잠언의 말씀은 지혜자가 그의 아들에게, 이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육신의 아들일 수도 있지만 좀 더 본질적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 모든 사람들을 의미하는 말인데, 하나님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에게 세세하게 교훈을 주고 있는데 이 교훈의 가장 중심이 뭡니까? 네가 인생을 바르게 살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바로 서야 되는데 이는 바로 하나님이 너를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주권적인 고백을 하는 것이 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뭐냐? 내 생각이 아무리 분명하더라도 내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생각이 나를 지배하실 것이다. 그리고 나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 생각을 내려놓아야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기본적인 순종의 마음이 사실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믿음대로 살기 위해서는 언제나 말씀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내 자신을 복종시킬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본문 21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그 마음에 수많은 계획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참된 인생의 성공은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나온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 밖에서 얻을 수 있는 인생의 기쁨이나 성공이 있을 수 있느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밖에서 찾을 수 있는 성공이라는 것이 뭡니까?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갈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물어보지 아니하고 자기 뜻대로 하는 것에서 있는 인생의 성공이라는 것은 사실은 사실 그것은 허망한 것이다, 신기루와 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23절에서 그러므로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커다란 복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을 받을 사람이 아니라 이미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거기서부터 신앙의 출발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입은 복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복받으려고 살게 되면요, 언제나 우리 마음에 욕심이 떠날 수가 없습니다. 없는 것을 내가 가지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쓰는 모습이 있겠습니까? 그럼 우리 삶 가운데 만족하는 마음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미 복받은 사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 마음에 자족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기자는 바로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자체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다. 이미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생명에 이르는 놀라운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다. 그 경외하는 자는 어떻게 살 수 있느냐? 족하게 지낼 수 있다. 만족하며 살 수 있다. 자족하며 살아갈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인생의 지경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이 삶을 내가 오늘도 만족하며 행복하며 살아가야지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재앙을 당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것은 뭡니까? 욕심으로 인한 재앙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 우리 삶의 큰 변화 중에 하나가 뭐겠습니까? 때론 어려운 일 있으면 주님께 기도하면서 주님, 이 어려운 일들을 좀 벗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것 있으면 하나님 좀 부족하더라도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함을 놓치지 않는 것이 있는 거예요.
부족함이 여전히 있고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님을 바라볼 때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서 야, 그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이 부족함과 연약함 가운데서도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계신 것이 정말 우리 인생에 이 부족함이 없는 가장 큰 이유가 된 것을 성경 기자는 얘기하고 있고 오늘 우리는 그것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양 가운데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라고 하는 찬양이 있는데 이것은 바로 그런 고백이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부족함을 부족하다고 보지 아니하고 연약함을 연약함으로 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가운데서 평강으로 살아갈 수 있는 샬롬의 평화를 얻을 수 있는 것, 이거는 예수 믿는 자들에게 허락된 주님의 축복이심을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미 축복을 주신 거예요. 부족하지만 그 부족함 가운데서 만족할 수 있는 능력은 예수 믿지 않고는 경험할 수 없는 하늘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더 나아가서 잠언 기자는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미련한 인생을 사는 사람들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 권고를 쭉 얘기하고 있지만 크게 보자면 19절에서는 노하기를 맹렬히 하지 말 것을 얘기하고 있고 22절에는 거짓말을 하지 말 것을 얘기하고 있고 24절에는 게으르지 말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25절에는 거만하지 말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 사실 왜 생기게 되겠습니까? 삶에 만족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갈 때 벌어지는 일들이 이런 겁니다. 만족하지 못할 때 우리는 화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만족하지 못할 때 거짓말을 하면서까지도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합니다. 만족하지 못할 때 우리는 다 포기하고 게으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조금만 얻어도 자기 생각대로 되었다고 생각하고 거만하기 쉽습니다. 그런 삶 가운데는 축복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잠언 기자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너희 뜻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과연 하나님으로부터는 축복이 너에게 임할 수 있겠느냐? 그런 축복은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잠언 기자는 철저하게 우리의 축복의 지경을 하나님 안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축복일진데 하나님 안에서 축복을 추구하도록 하라. 하나님 밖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2절 말씀에 지혜로운 삶에 관해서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말하는 것이 뭡니까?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권고와 훈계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인 경험에서부터 오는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 속에서 오는 하나님 섭리 가운데서 임하는 영적인 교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네가 세상의 이야기를 따라가지 말고 세상 사람들의 정보, 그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교훈들, 그 권고와 훈계를 따라가게 될 때 넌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이다. 하나님 안에서 너는 바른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루에요, 우리가 사람들과 대화를 많이 하죠. 대화를 하다 보면요, 귀가 솔깃할 때가 있습니다. 아, 정말 그런 일이 있어? 그렇게 되면 일을 잘 풀리는데 귀가 솔깃하는 것이 있어요. 근데 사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솔깃해야 되거든요, 사실 우리가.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귀의 방향이 사실 우리의 마음의 방향이에요. 우리가 아직까지 사람들의 이야기, 세상적인 이야기에 귀가 솔깃해 있다면 우리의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세상에 가 있는 거예요. 그걸 돌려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방향으로 가서 우리 귀를 기울이게 되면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훈계가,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큰 인생의 지혜로운 길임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의 삶인가를 오늘 본문 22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22절에서는 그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는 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사모하다라고 하는 인자함이라고 하는 말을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하는 말을 사용합니다. 이 헤세드라고 하는 말은 변함없는 사랑을 의미할 때 사용하는 단어로 신의 성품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권고를 듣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어떠한 성품을 갖게 되느냐? 신의 성품을 갖게 되는데 변함없는 사랑을 갖게 되고, 이 변함없는 사랑으로 인한 목을 갖게 되면 샬롬의 평화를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이 헤세드라고 하는 말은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하고 연결되는 단어거든요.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그 마음에 품는 사람들은 마음의 평화가 임하게 되고, 이 평화가 임할 때 이 세상적으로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사랑받는 사람이 될 수 있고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을 성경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품으시고 또 하나님의 성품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얘기하고 더 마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지혜로운 삶에 관해서 얘기하면서 미련한 자의 삶에 관해서 이 잠언 기자가 좀 그들을 견책해서라도 그들을 깨닫게 하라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 18절을 보면 아들을 징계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25절에서는 거만한 자를 때릴 것을 얘기하고 있고, 29절에서는 채찍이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하여 예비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무조건 좀 정신 못 차린 자를 때려서라도 가르쳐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있을 수 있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넘는 의미인 거예요. 이 잠언 기자의 생각은 뭐냐면 사람이란 존재는 원래부터 부족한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항상 미련하고 부족한 존재이기 때문에 지혜로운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책망을 하고 견책을 하는 것은 사랑의 한 부분이라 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아들과 같은 경우에, 사랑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포기하지 말고 희망을 가지면서 훈계할 것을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주신 울타리 안으로 그들을 데리고 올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항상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들어오는 것이 진정한 변화의 삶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도록 해라. 여러분, 역으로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 같지만 얼마나 우리가 욕심이 많습니까? 가만히 놔두면 넘어질 수 있는 존재입니다. 때문에 우리 스스로도 항상 하나님 말씀으로 새롭게 되어서 매일매일 바뀌어지는 믿음의 삶 살아가는 것, 기쁨의 삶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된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나아야 되죠. 그렇죠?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되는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 우리들에게 소중한 삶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잠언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어떤 것이 지혜로운 삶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분명히 말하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큰 지혜임을 알고 또 오직 하나님 안에서 참된 인생의 길을 찾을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자꾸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라 말하지만 하나님 떠나는 것은 생명의 길이 아니요 죽음의 길이오니 주여, 우리가 오직 하나님 안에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